자, 이번 영상에서는 9월 14일 업데이트 이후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점검 시간이 엄청나게 길었죠. 오전 8시부터 오후 5시 반까지 총 9시간 반이 걸렸습니다. 그래서 일단 보상을 보시면 정기점검 보상으로 키키의 보급품 요거를 줬어요. 이것만 보면은 당연히 말도 안 되죠. 하지만 이제 홈페이지를 보시면은 정기점검 연장 보상 쿠폰, 업데이트 박스 0914 보상 목록을 보시면 일반 클래스 11회 소환권, 성스러운 신성의 불꽃 1개, 그리고 고급 마력의 기원 10개 이런 식으로 지급을 해주는데, 근데 솔직히 9시간 넘게 정기점검을 했는데 일반 클래스 소환권은 조금 짜다고 생각을 해요. 여기다가 뭐 펫 소환권까지 준다 그러면은 그래도 나쁘진 않은데, 딸랑 일반 클래스 11회 소환권 요것만 주는 게 그래도 너무 애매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신성을 주면은 정말 좋았을 텐데 일반 클래스 11회 소환권 나쁘지는 않은데 조금 애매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도 어쨌든 주는 거 감사히 받도록 하고요. 자, 쿠폰 입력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업데이트 박스 0914. 자, 이렇게 쿠폰을 사용하면은 이제 우편함으로 아이템이 들어옵니다. 성스러운 신성의 불꽃 1개, 그리고 일반 클래스 11회 소환권, 고급 마력의 기원. 사실 이 일반 클래스만 보자면 좀 짤 수도 있는데 성스러운 신성의 불꽃이랑 고급 마력의 기원 요게 사실 커요. 이제 이게 좀 얻기 어렵죠. 고급 스킬을 분해해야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요거를 좀 얻기 어려운데 이런 식으로 지급을 해주니까 그래도 어느 정도 나쁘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자, 근데 여기서 만약에 영웅이 나온다 그러면 바로 개씹이득. 자, 일단 한번 뽑아봅시다. 자, 제발. 그런데 이거 바로 뽑으면 또 안 나오긴 하는데, 나중에 뽑을 거랬나? 어쨌든 지금 빨간색, 제발 빨간색! 빨간색, 씨발. 빨간색 없습니다. 자, 결과 바로 보기. 고급이라도 많이. 고급 보시면은 일단 컬렉 하나 나왔고요. 나머지는 다 그냥 중복이 나왔습니다. 자, 컬렉 원거리 치명타 확률 필요가 없죠. 치명타 피해 증폭 2.4 요런 식으로 얻었고, 자, 클래스 합성까지 깔끔하게 가봅시다. 자, 고급 두 개가 딱, 일단 하나 좋아요. 그리고 여기서 희귀까지 나와주면은 진짜 완벽하죠. 자, 희귀 제발! 오! 야, 이러면은 개이득. 일단 희귀 나왔습니다. 자, 라임라이트 아크메이지 나왔고요. 지팡이 희귀 1tier짜리 나왔으면 좋았는데 좀 아쉽긴 하지만 또 두 개를 더 얻으면 영웅 도전이 가능하죠. 어쨌든 영웅 클래스에 한 걸음 다가갔습니다. 이런 식으로 얻었고, 자, 이제 여기서부터 이벤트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히투다 히투 14일 스페셜 출석부. 이제 골드를 이런 식으로 지급을 해주는데 7일차 보상 그리고 최종 보상을 보시면은 상급 얼음 장인의 혼 총 6개를 지급을 해줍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희귀방어구 제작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7일차 때 희귀방어구 하나 제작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풍요의 들판 이벤트 요거 같은 경우는 12시 30분, 20시 30분, 이제 10분 전에 들어갈 수가 있는데 10분 동안 진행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제 상점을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축복받은 방어 강화서, 그리고 제작재료 주머니, 황금 조각, 전투의 축복서 이런 것들을 각 구입을 할 수가 있어요. 지금 보시면 구매할 때 개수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리고 1, 2 구매 한정도 개수가 많은데 아마 이거는 되게 쉽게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한가위 달빛 조각도 얻기가 굉장히 쉽잖아요. 이것처럼 풍요의 금화 같은 경우도 진짜 얻기 쉬울 것 같아요. 그래서 꼭 12시 반, 8시 반에 참여하셔서 축복받은 방어 강화서 요거는 무조건 구매를 해주시고요. 여유가 된다면 요것들까지 구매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보스 처치 보상 획득 확률 2배 이벤트, 요거는 사실 라인분들이 많이 얻기 때문에 조금 아쉬운 이벤트라고 생각합니다. 차라리 일반 필드 골드 2배 획득 이벤트 이런 거를 하면은 진짜 모든 유저가 즐길 수 있기 때문에 골드 획득 이벤트 같은 게 좋은데, 이거는 조금 아쉬운 이벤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히트2 2시 22분에 접속을 하면은 22만 2222골드 이런 식으로 지급을 해줍니다. 너무 짜죠? 220만도 아니고 22만, 너무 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추가로 또 새로 나온 패키지들이 있죠. 이제 새로 나온 패키지를 보시면 1500gem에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선택받은 모험가의 클래스 패키지, 선택받은 모험가의 펫 패키지 이런 식으로 구매를 할 수가 있는데, 이제 내용을 보시면은 찬란한 클래스 11회 소환권 2개, 그리고 흐릿한 장인의 혼 2000개, 선택받은 모험가의 증표 1개 이런 식으로 지급을 해줍니다. 이 선택받은 모험가의 증표 같은 경우는 이제 요거를 통해서 축복받은 무기 강화서 또는 축복받은 방어 강화서, 장신구 강화서 이런 것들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요거 4번을 구매할 수가 있고 요것도 4번을 구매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전부 다 구매를 해준다 그러면은 무기 강화서 같은 경우는 무조건 구매를 해주는 게 좋고요. 나머지 하나 같은 경우는 방어 강화서나 장신구 강화서 제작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특이하게 결제로 나온 게 아니라 잼으로 나왔습니다. 이 결제로 나오는 거랑 잼으로 나오는 거랑은 진짜 차이가 엄청나게 커요. 잼으로 나오면은 이제 무과금 유저분들도 충분히 구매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정도면은 정말 괜찮은 패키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잼으로 나오는 것 자체가 정말 좋다고 생각을 해요. 어차피 잼을 또 돈으로 주고 사야 되지 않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직접 생돈 나가는 거랑 게임에서 번 잼 나가는 거랑 진짜 차원이 다릅니다. 무과금 입장에서는 진짜 차원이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잼으로 파는 거 정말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근데 솔직히 생 무과금이시면 요거를 구매하는 것보다 차라리 잼을 모아서 장비 강화나 컬렉 위주로 하는 게 더 좋다고 생각을 하긴 해요. 하지만 소과금 유저분들이나 또 축복 주문서 필요하신 분들은 충분히 지를만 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잼으로 나왔기 때문에 이 정도 패키지면은 정말 괜찮다고 생각해요. 어쨌든 뭐 영국 컬렉 요런 것도 안 나왔고, 또 그렇다고 해서 엄청나게 혜자 패키지도 아니고, 무소과금 분들도 이제 잼을 벌어서 충분히 구매할 수 있고, 히트2가 이제 패키지를 보자면 지금까지는 정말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또 그랜드 오픈 요게 이제 기간 연장이 되었죠. 그런데 이거 살 사람들은 어차피 애초에 초반에 샀어요. 그렇기 때문에 기간 연장이 뭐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와, 여기 보면은 일반 클래스 11회 소환권으로 영웅 얻으시는 분들 꽤 많네. 와, 이런 거 보면은 진짜 부럽긴 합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9월 14일 업데이트 리뷰를 해보았는데요. 찬란한 클래스 11회 소환권이 아니라 일반 11회 소환권인 게 조금 아쉽긴 하고요. 어쨌든 추가로 이 성스러운 신성의 불꽃, 거기다가 고급 마력의 기원, 이거 필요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을 겁니다. 그래서 고급 마력의 기원 요거까지 줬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정도 괜찮다고 생각을 하는 편이에요. 하지만 여기다가 펫 소환권까지 줬다. 그러면은 너무 만족하지만 조금 아쉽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저는 개인적으로는 어느 정도 만족하는 편이에요. 자, 그리고 이제 영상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을 보시면 제 후원을 등록할 수 있는 후원 등록 링크가 있습니다. 이제 후원을 등록하시면은 9월 20일날 찬란한 클래스 11회 소환권 쿠폰을 받아가실 수가 있어요. 요거는 이제 쿠폰 제한 횟수가 있기 때문에 선착순이라서 쿠폰 번호는 후원 등록한 분들 위주로 드릴 예정이고요. 또 다계정 등록이 가능하기 때문에 다계정 등록해주신다면은 진짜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도움 하나하나가 진짜 너무나도 절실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한 번씩만 도와주신다면은 진짜 너무나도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현재 생 무과금으로 열심히 육성을 하고 있는데 앞으로도 더욱더 열심히 노력해서 좋은 모습, 노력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한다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